동기는 창단 때부터 어, 회관에서 어, 연습을 했어요. 아, 나도 가야 되겠다. 그때 창단이라서 그래서 오게 됐고요. 어, 찬양이 좋아서 찬양을 함으로써 어, 마음의 평강도 오고 또 은혜의 시간도 되고 그래서 권사님들도 많이 만나고 즐거운 시간이고 그래서 권사합창단에 오게 됐습니다.
음, 권사합창단 오래 하셨잖아요.
창단 때부터 지금까지.
음, 창단 멤버신데, 어, 우리 권사합창단 권사님들께 뭐 특별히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.
네. 네. 특별히 하고 싶은 얘기는 모두 잘, 잘 하시니까 없는데 서로 사랑하면서 기도하면서 어, 어, 같이 함께 찬양하면서 은혜의 시간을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. 권사님 사랑합니다.